안녕하세요. 저희는 미녀삼총사입니다. 저희는 아지트 당구장을 되살리는 프로젝트를 실행하였습니다. 목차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개와 인터뷰 및 데이터 수집, 그리고 자료 분석, 결론 도출 및 제안, 그리고 방어 수정이 있는데 방어 수정은 아직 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팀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희는 안희연, 최부와 정다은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맡은 게 다 있고 각자 다 하였습니다. 저희가 맡은 회사는 아지트 당구장이고요. 위치는 광운대학교 정문 맞은편에 있습니다. 규모는 종업원 수는 사장님과 아르바이트생 두 명이 있고요. 테이블은 삼, 사, 구 테이블이 여섯 개, 포켓 테이블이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찾은 문제점은 포켓 테이블이 들어온 이후로 매상이 하락했다는 것인데요. 저희가 여기 포켓볼 다이가 들어온 게 이 학기 때 들어왔는데요. 그때 어, 저희가 삼, 사, 구 당구를 치는 손님이 더 많기 때문에 포켓 테이블이 들어온 이후로 삼, 사, 구를 치는 손님들이 칠 테이블이 적어져서 매출이 하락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저희가 찾은 문제점은 포켓 테이블이 들어온 이후로 매출이 하락해서, 그러니까 즉 포켓 테이블이 이 번 테이블인데요. 이 번 테이블의 활용이 적어졌다는 게 문제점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하면 이 번 테이블의 사용량을 늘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봤는데 해결 방법은 포켓 테이블을 빼고 삼, 사, 구 테이블을 들여온다는 거에 맞췄습니다. 저희가 사장님과 인터뷰를 해왔는데요. 사장님께 당구장 매출 하락의 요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냐고 여쭤봤는데 학교 앞에 위치해 있는 관계로 주말에 이제 학생들이 많이 안 오기 때문에 손님이 적다는 것이랑 포켓 테이블이 들여온 이후로 매출이 하락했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고요. 포켓 테이블이 들어온 이후로 왜 매출이 하락했냐고 여쭤보니까 아지트 당구장의 주 손님은 삼, 사, 구 치는 손님이기 때문에 포켓 테이블을 갑자기 들여오니까 삼, 사, 구 치는 손님들이 이제 당구를 못 치게 돼서 매출이 하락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삼, 사, 구 테이블로 교체한다면 매출이 상승할 것 같, 같냐고 여쭤보니까 그 전에 삼, 사, 구 있었을 때 매출이 더 높기 때문에 그럴 것이라고 말씀하셨고요. 포켓 테이블을 바꾸실 용의가 있다고 있냐고 여쭤보니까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거라고 말씀하셨고, 저희가 데, 정확한 데이터를 다시 분석하고 찾아뵌다고 말했습니다. 저희가 데이터를 수집한 건 매출 데이터랑 설문조사가 있는데요. 매출 데이터는 포켓풀 들어오기 전 삼 개월이랑 들어오는 삼 개월 후 매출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그걸 월별로, 월별이랑 테이블별로 파악한 다음에 각종 차트를 이용해서 데이터 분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설문조사는 지금 현재 상황을 잘 파악할 수 있는 설문지를 작성한 다음에 아지트에 오는 단골 손님이랑 그냥 오신 손님분들한테도 설문조사했고 그것을 또 분석하였습니다. 이것은 삼월 매출 데이터고요. 이게 사월 매출 데이터이고요. 오월 매출 데이터입니다. 이것 총 매출인데요. 삼, 사, 오월 합계는 이천백칠십일만 구천칠백 원이 나왔고요. 이건 구월, 시월, 십일월 매출 데이터이고요. 구월, 시월 총, 십일월 총 매출이고 합계는 백칠십만 원대가 나왔습니다. 천칠백만 원대. 그래서 포켓풀 테이블이 들어온 이후로 매출이 하락하면 매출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했고요. 이건 저희가 한 설문조사인데요. 이게 설문조사 결과인데 사 번에 오십구 명이 나온 건에 대한 질문은 당신은 테이블에 손, 손님이 있어 당구를 못 친 적이 있습니다에 대한 질문이었고 이따가 전, 이따가 오십구 명이 나왔고 총 조사 인원은 육십사 명이었고요. 그다음에 사 번에 일, 이, 삼 번은 이달에 선택하신 분들이 선택하셨는데 사 번에 이 번이 당신이 치는 당구는 무엇입니다인데 삼, 사, 구를 많이 친다고 오십구 명이 다 대답해 주셨고 그리고 삼, 사 다시 삼 번도 그분들이 당구를 치지 못했을 때 포켓 테이블은 대체 어떤 상태였냐고 여쭤봤더니 비어있던 적이 더 많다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포켓 테이블이 들어온 이후로 기존 손님들이 당구를 못 치고 그냥 가시거나 그런다는 것을 설문조사를 통해 확인하였고요. 네, 저희가 데이터들을 이용한 자료 분석을 한 것입니다. 이건 월별로 포켓풀 다이 들어오기 전, 포켓풀 다이 들어온 후를 데이터 분석한 것이고요. 보면 보시다시피 데이, 다이가 들어오기 전과 후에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테이블별 데이터 분석인데 이 글, 이 표를 그래프화한 것이, 한 것이 이것인데요. 이 번 테이블이 포켓 삼사구 테이블이었다가 포켓풀 테이블로 바뀐 경우인데 테, 매출이 엄청 하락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결론을 낸 것은 포켓 테이블의 매출 하락의 요인으로 보인다는 것이고, 그래서 삼사구 테이블로 교체한다는 것이 결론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예상 매출을 해봤는데요. 일 퍼센트라고 나와 있는데 없다가 원래 한 영 점 일 퍼센트인데 영 점 일 퍼센트가 안 돼가지고 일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 것이고요. 이건 이 번 테이블을 삼사구 테이블로 교체 시 사용 여부를 설문조사 했었는데 거의 있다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번 테이블의 사용량 및 매출은 증가할 것이라고 판단하였고요. 이게 금년 삼월 매출이고 금년 십일월 매출. 십일월 매출은 포켓 테이블 들어온 이후이고요. 금년 삼월은 포켓풀 테이블 들어오기 전이, 전입니다. 보시다시피 이월에는 백이십만 천칠백 원, 아, 이 번 다이가 삼월에 백이십만 천칠백 원, 십일월에는 삼만 삼천 원에 불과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걸 삼월, 내년 삼월에 포켓 테이블을 삼사구 테이블로 바꾼다면 예상, 바꿀, 바꿨을 시에 예상 매출을 해봤는데요. 금년 삼월보다 더 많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그래서 백이십삼만 육천 원이 나올 거라고 예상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번 테이블 매출이 포켓 테이블이 있을 때보다는 이 정도 많이 증가하고요. 기존 삼구 테이블 있을 때보다 약, 약간 한 달에 약간의 매출이 더 증가할 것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최종 결론은 저희가 삼, 삼구 테이블 교체 시 드는 비용이 약 육십만 원이라고 들었고요. 그래서 근데 포켓풀, 포켓 테이블 교체 시 월 매출 증가액이 거의 백만 원에 달하기 때문에 다른 비용을 생각하더라도 테이블을 교체하는 것이 훨씬 이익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결론을, 결론을 낸 후에 다시 인터뷰를 하러 갔는데요. 이, 이 자료들을 가지고 다시 이렇게 찾아뵈니까 그냥 막연하게만 생각해왔던 테이블 교체를 이렇게 정확한 데이터를 보고 나니까 확실하게 정할 수 있게 되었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저희가 테이블을 교체하실 계획이 있냐고 여쭤보니까 개장 중에는 바꾸기 힘들고 방학 안으로 교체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재인터뷰를 하였고, 그래서 사장님이 테이블 교체를 결정하셨고요, 사장님께서. 근데 이제 학기 중에는 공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오래 걸리기 때문에 학기 중에는 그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불가능하다고 하셨고, 그래서 방학 동안 바꿀 거라고. 근데 또 포켓 테이블을 빼고 중대대 테이블, 지금 원래 있던 삼, 사, 구 테이블보다 더 큰 테이블을 드리기로 결정하셨, 결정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